어, 장특골 초탕에서 어, 심야세일을 해주셔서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다스해이고요이 어, 집도 널 먹어보던 집이라서 세일이라 그래서 얼렁 구입했어요. 여기다가 부추 좀 넣고 청양고추 좀 킁킁 넣고 어, 끓이기만 하면 연보신이 되거든요. 어, 냉장고에 한 팩이 남아있길래 또 어, 이제 다섯 팩을 시켰습니다. 어, 꽁꽁 얼은 상태로 왔고요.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